고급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반유와 고급유의 차이는 옥탄가죠. 90에서 95 미만이 이제 일반유 옥탄가죠. 그리고 95 옥탄가 이상이 이제 고급유가 됩니다. 그러면 일반유 세팅과 고급유 세팅 엔진이 뭐가 다르냐? 이제 1에서 10까지 있다면은 고급유 세팅은 10에서 점화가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일반유 세팅은 8 정도, 7이나 8 정도에서 점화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반유 차량에 고급유를 넣었다. 7에서 8 정도의 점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거기에 불이 붙겠죠. 그러면은 일반유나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고급유는 옥탄가가 높으면 불이 잘 안 붙습니다, 일반유보다. 그러니까 최대한의 압축을 견딘 후 거의 마지노선에 가서 폭발이 일어나죠. 최대한 폭발을 강하게 이제 이끌어내는 게 고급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급유는 정말 여건이 안 되면 할 수 없지만은 고급유 세팅 차량은 고급유를 넣어 주시는 게 맞습니다. 이제 투어를 가다 보면은 이제 시골길이나 가면은 이제 주유소에 고급유 주유소들이 좀 별로 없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미리 기름량을 체크하셨다가 50% 미만 떨어지기 전에 일반유를 그냥 추가하시는 게 나아요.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옥탄가가 조금 내려갑니다. 일반유, 고급유 섞이면은 중간쯤 나오겠죠. 예를 들어 옥탄가 97짜리 고급유를 넣었다. 그리고 일반유 92짜리 옥탄가를 넣었다 하면 중간하면 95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95짜리 고급유랑 똑같은 겁니다. 그 정도가 최고 낮지. 앵꼬 상태에서 일반유 넣으면 오리지널 일반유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옥탄 부스터를 많이 넣으시던데 모르겠습니다. 옥탄 부스터는 나중에 장기간 사용했을 때 좀 안 좋다라고 하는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몫이고요. 여기까지 일단 얘기하겠습니다.